자, 오늘도 네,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왔고요. 제가 사는 경기도 투어 이틀째입니다. 아, 오늘은 좀 예, 능이를 좀 봤으면 좋겠네요. 어제 본 능이는 상태가 안 좋죠? 그리고 어린 인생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당분간 패스고요. 예, 새로운 구강자리로 왔습니다. 근데 뭐 찹쌀이버섯, 어, 송이쌀이 이런 거는 예, 보이기 시작했고요. 자, 능이는 아주 천천히 봐야죠. 아, 포인트가 좋다 싶으면 아주 천천히, 예, 올라가는 게 목적이 아니죠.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기는 또 쌀이버섯이 이제 망가져 가고요. 지금 이제 햇빛이 좀 이쪽 많이 들어오네요. 그래갖고 좀 바닥이 바스락 바스락 거려요 지금. 저 계란버섯도 하나 보이고, 하긴 능이를 너무 일찍 보면, 예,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이런 얘기도 있죠. 한참 뒤에 땀 좀 빼고 몸이 좀 풀리고, 야, 이렇게 쯤에 능이 하나 딱 보여주면 그때부터 힘이 펄펄 납니다. 어우, 산은 항상 언제나 힘들어요. 지금 이 산에 올라갔을 때가 지금 또 시작할 때가 가장 힘들죠. 아, 자, 오늘의 첫 능이. 자, 귀엽죠? 자, 이 나무 뿌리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아, 지금 시작해서 가장 빨리 본 것 같네요. 지금 한 삼십 분? 예, 정도 만에, 예, 유생 하나 봤고요. 어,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는 약간 크네요. 그러면 이곳부터 이제 능이가, 예, 자랄 수 있는 환경이라는 얘기죠. 아, 또 탐색을 계속 해볼게요. 자, 아, 또 한 시간 만에 자, 능이 발견했습니다. 휴.
자, 능이 아주 이쁘죠? 아, 빛깔 좋고요. 아주 색깔도 아주 good입니다, 지금. 아, 아 힘들어. 자, 이렇게 나무 밑에 아주 초 A급 아, 능이가 아, 보였습니다. 아까 그 새끼 능이를 보고 올라오면서 하나 만났습니다. 자, 이거 당연히 채취해야죠. 아, 자, 능이 힘이 또 팍 납니다. 자, 이쪽은 어저께에 의해서 자, 두 번째 상인데 아, 성공이네요. 아, 싱싱한 능이를 만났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이곳에 아, 쌀이버섯, 예, 보라쌀이죠? 야, 요것도 싱싱하긴 한데, 아, 요것도 그냥 냅두고 가겠습니다. 오로지 오늘은 가을 능이, 예, 가을 햇능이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요것도 패스하겠습니다. 저기도 쌀이가 있고, 아, 이쪽도 쌀이가 있네요. 아, 한 개였다면 저건데 고민이 되네요, 지금. 보시면, 아, 여기도 지금 쌀이, 자, 여기도 쌀이, 아, 고민됩니다. 아, 그리고 여긴 또, 아, 제가 영상에서 잘못 소개해드렸던 비닐버섯이죠. 네, 제가 개연버섯이라고 잘못 표기했었던 것 같아요. 자, 비닐버섯이고요. 아, 쌀이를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고 능이를 오로지 능이만 찾아볼게요. 자, 쌀이버섯은 아, 채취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자연 지금 자연 건조가 돼가지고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요, 지금. 어우, 자, 보시죠. 상태 좋죠? 당연히 요거는 가져가야죠. 아주 촉촉하지도 않고 자연 건조가 돼갖고 상당히 좋고요. 저 앞에도 또 있습니다. 이 송이쌀이는 제가 깨끗하게 손질해서 가방에 넣도록 할게요. 아, 역시 아, 경기도권은 능이가 아, 보이긴 보여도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그리고 어린 유생들이 좀 많이 있고요. 지금 저기 절벽이죠. 아, 절벽 밑으로 지금 내려왔는데, 아, 또 올라가려면 힘 좀 들겠어요. 근데 여기 지금 포인트가 이 절벽 밑으로 해서, 예, 바람이 좀 잘 불고요. 아, 지금 나무 수령도 괜찮대, 괜찮은데 전혀 보이지 않네요. 아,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지금. 일단 여기 좀 벗어날게요. 벗어나서 잠시 휴식을 좀 했다가 다음 능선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바위방이네요, 지금. 자, 보십시오. 다 바위방이에요, 지금. 아, 여기는 아, 과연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오늘 또 산을 또 길을 또 잘못한 모양이에요. 이제 포인트만 좋아서 오다 오다 보니까 이 바위방을 지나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저 앞에도 바위가 가로막혀 있고요. 지금 다시 돌아가기에는 먼 것 같고, 일단 조심해서 저쪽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가운 먹버섯 만났습니다. 어, 사이즈 요 정도면 훌륭합니다. 훌륭하고요. 찾는 능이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아, 일단 요거라도 채취하겠습니다. 채취하고 여기도 포인트가 좋으니까 요 금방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시간 만에 자, 능이 만났습니다. 어, 상태 good이죠? 아주 사이즈 good이고요. 아, 정말 근데 이곳은 줄능이가 없습니다. 지금 없고, 발품을 뭐 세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팔아야 지금 한두 개 정도 볼 것 같아요. 와, 요거 진짜 직이네요. 와. 자, 요거 제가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어떤지. 어우, 오, 뽑히지가 않네요 지금. 어우, 아, 사이즈 good이죠? 네, 사이즈 good입니다. Good이고 아주 상태 good입니다. 지금. 자, 괜찮죠? 아주 깨끗합니다. 어. 아, 지금 요거 안 떼면 이제 망가질 것 같아요. 다 성장했고요. 아주 훌륭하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잘 묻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는데 요것도 지금 색상이 좀 그렇죠? 아, 자, 요거 벌레 먹으려고 합니다. 벌써 이건 올롱이 같아요. 올롱이. 지금 이거는. 에, 그래도 뭐 요거 상태가 괜찮으니까 가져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와, 자, 또 능이 봤습니다. 오, 자, 능이 상태 good이죠? 아, 대도 그렇고 아주 상태 good입니다. 여기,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죠. 이렇게 오는데 여기 약간 햇빛에 자란 것 같아서, 야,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발품은 배신하지 않네요 지금. 야, 그러면 어디 손맛 좀 볼까요? 어우. 어. 자, 초 A급. 자, 벌레 하나 없습니다. 아주 단단하고 자연 건조가 됐습니다. 자, 아주 자연 건조가 돼서 아주 좋죠. 아, 채취해 볼게요. 어우, 물이 좋고요.
자, 그럼 요거 채취해서, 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 자, 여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상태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다 줄리긴 없고요. 뭐 이 정도면 뭐, 뭐 사이즈 괜찮지요? 자, 요거 별로 아까 못 봤네요. 바로 발밑에 못 봤고요. 아, 완전 모델기 좋네요. 한 번에 뛰어실까요? 어우. 아, 사이즈 good입니다. 언제 들어도 손맛은 좋은데 지금 이쪽 능이는 벌레가 노랭이를 좀 탔습니다. 그래도 이 가시나 이 턱수는 아주 싱싱한 게 좋아요. 자, 여기서 또 한 자리에서 또 만났습니다. 아, 오늘 웬일입니까? 자, 또 만났네요. 어, 사이즈 좋은 거 만났고요. 지금 이거 어우 상당히 좋아요. 이거 벌레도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어, 자, 아, 깨끗하죠? 자, 초 A급 상품이네요. 자, 오늘 역시나 발품, 아, 뭐 절벽을 지나고 바위방을 지나서 이렇게 능이를 만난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다들 아실 겁니다. 아, 자, 요거는 keeping 하겠습니다. 자, 먹버섯도 대박이죠? 어, 이거 보세요. 지금 엄청 올라왔습니다. 자, 요거는 잠시 후에 채취하고요. 요 주변에 능이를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오늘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지금. 자, 이게 또 웬일인가요, 지금? 이 먹버섯도 지금 군락을 만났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 이렇게 만났고요. 자, 하지만 이거는 이따 채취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방이 하나인 관계로 일단은 한번 능이를 찾아보고 없으면 그때 가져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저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어. 야, 진짜 지팡이 많은 칠 점 사가 저렇게 버티고 있어요, 지금. 어우, 너무 놀랐어요, 지금. 아, 그래도 뱀을 보면 또 행운이 있으니까 또 쟤는 그냥 지나치고요. 조심히 다닐게요. 어, 아, 심장이 그냥 아주 뱀 때문에 그냥 조용히 지나치겠습니다. 자, 능이를 보고 나서 또 이제 하산길 포인트가 좋아서 올라왔더니 또 싱싱한 능이가 있어요. 자, 요거 상태는 어떤가 좀 볼까요? 자, 요거 상태도 마찬가지네요. 자, 요것도 노랭이가, 네, 노랭이가, 네, 먹고 있네요. 자, 경기도권은 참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지금 아, 요건 괜찮아요. 단단한 게 좋고요. 중간중간에 능이가, 노랭이가 좀 먹은 게 있습니다. 요건 가을능이 맞네요. 가을능이고요.
지금 가시나, 예, 턱수를 보면 아주 깨끗하죠. 예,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아주 대가 단단하네요. 자, 그리고 주변 한번 찾아보고, 아, 아유, 발 아파 죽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한번 또 찾아볼게요. 아, 여기, 아, 능이가 있네요. 지금. 아, 능이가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지금 음, 상태 어디 볼까요? 어우, 야, 상태 좋습니다. 근데 노랭이 한 마리 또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날 단단한 게 노랭이를 빨리 제거해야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있고, 자, 요 밑에도, 자, 이렇게 있네요. 그죠? 아, 드문드문 있으니까 뭐 힘은 안 되네요. 힘들만 하면 좀 보여주고 하니, 아, 괜찮습니다. 아, 능이를 또 만났네요. 만났는데 좀 사이즈가 애매하긴 해요. 그죠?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괜찮습니다. 요것도 이제 가져가겠습니다. 자, 하산하다가 아, 또 먹버섯을 만났네요. 아, 상태 좋고요. 자, 여기도 먹버섯 상태 좋습니다. 아, 이건 뭐 당연히 가져가야겠죠, 지금. 아, 자, 산을 내려왔습니다. 산 내려왔고요. 아, 오늘도 빡센 산행을 했네요. 근데 이곳 <coughs> 두 번째 경기도 능이 탐사 투어 두 번째인데, 그래도 어저께와 다르게 오늘은 좀 제법 좋은 능이 좀 몇 개 봤습니다. 몇 개 봤고요. 내일은 제가 예, 저희 뒷산에 예, 고온이 두고 온 능이 한 사 일 됐죠? 그 능이 상태가 어떤지 내일은 아침 일찍 예, 하고 내일은 좀 일찍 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가 좀 덥네요. 하여튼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또 멋진 능이 산행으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저녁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